그런데 마을 사람들 말이야. 좀 이상하지 않아?
신기해서 그런 거겠지. 우리 복장은 이곳 사람들 눈에는 특이해 보일 테니까.
음.
여기도 달빛의 섬이다. 달빛의 섬, 벚꽃의 섬, 이무기의 섬, 안개의 섬이 모인 군도를 합쳐서 달빛의 섬이라 부르지. 이 섬은 나와 인연이 깊다. 섬의 지배권을 둘러싸고 오랜 기간 내전이 있었는데 난 그 전쟁에 참가했거든.
아차.
아, 틀린 말은 아니다. 덕분에 내가 도왔던 내 벗이 영주가 되었으니까. 정의롭고 훌륭한 인품을 가진 사내였다. 하지만 그는 즐거운 이야기도 아니니 그만하도록 하지. 아이사의 영주는 아스트와는 개념이 좀 다르다. 모든 땅은 황제의 것이며 영주란 황제의 명령으로 대신 땅을 다스리는 신하일 뿐이지.
그런데 그게 무슨 차이가 있어? 왕이나 황제나 그냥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이잖아.
나 책에서 본 적 있어. 별다른 건 없고 그냥 왕보다 황제의 힘이 훨씬 세다고 생각하면 돼. 예를 들어 테라의 왕이 스파이크님이나 레이첼님에게 함부로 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어?
없지. 아니, 없는 정도가 아니라 전혀 상상 못하겠어. 왕이고 뭐고 그랬다간 전쟁이잖아.
여긴 그게 된다는 뜻이야. 사람, 땅, 산, 바다, 나무, 풀, 벌레 한 마리까지 모두 황제의 것이래.
그게 말이 되나?
너흰 뭘 그렇게 소곤거리냐? 스파이크나 레이첼이 누군데?
어? 아, 아니야. 아무것도.
하! 황제가 지방 호족들 간의 싸움에 낄 이유가 없지. 서로 싸우느라 힘이 약해지면 누가 가장 큰 이득이겠어? 호족 간 힘이 비등하고 다툼이 많을수록 더 황제에게 의존하겠지.
파스칼한테는 황제의 피가 흐르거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지금은 우리와 함께 여행 중이지만 이 정도 정치 감각이야 당연하다.
그런데 그 호족들 간의 전쟁 말이에요.
응?
그 전쟁 지금도 계속되고 있나요?
아니, 전쟁은 끝났다. 시로다를 도와 내가 통일했으니까.
어, 그러고 보니 그렇네. 우리 여기 올 때에도 배편을 구하기 위해 고생한 것 같은데.
맞아. 게다가 이곳 사람들 묘하게 우릴 경계하는 것도 같아.
네 놈들 영주의 개들이냐?
죽고 싶지 않다면 알고 있는 걸 모두 말해줘야겠어. 어린 영주는 어디 숨었나?
어린 영주라면 에이스를 말하는 건가?
역시 니놈들 뭔가 알고 있군. 에이스 그 꼬마 놈은 어딨지?
아무리 어리다 해도 영주 이름을 함부로 부르다니. 달빛의 섬에 변고가 있는 건 확실한 듯하구나. 지금부터 이곳 상황을 소상히 설명하거라. 그럼 목숨을 거두진 않으마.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그렇게나 많은 피를 흘렸건만.
<laughs> 테오.
시로다가 달빛의 섬을 제대로 이끄는 모습을 호족들에 보여주면 그때 패배했던 세력들도 수긍할 것으로 생각했었네. 수많은 피를 이 손에 묻히면서도 앞으로 올 더 큰 평화를 위해서라고 그렇게 나 자신을 몰아붙였지.
전쟁에 일방적인 악인이나 일방적인 선인은 있을 수 없어. 피 흘린 자는 내 가족, 내 연인, 내 친구의 원수를 잊지 못하는 게 당연한 거야.
그래서 이 모험을 시작한 게 아닌가. 파괴의 힘을 봉인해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그러니 너무 상심하지 말게.
상심하진 않았네. 전쟁에 휘말렸던 두 어린아이가 우리 어른들보다 더 어른스럽게 은원을 내려놓는 것을 보았으니.
에이스와 타카 말인가.
실베스타, 잠시 에이스를 보고 오겠네.
천천히 다녀와. 날씨도 좋고 벚꽃은 예쁘고 좀 오래 걸려도 좋으니까 잘 마무리하고 오라고.
고맙네.
자, 그럼 전쟁은 전쟁이고 우린 테오가 올 동안 할 일도 없으니 이곳 병사들이 전쟁 핑계로 백성들 괴롭히지 못하게 군기나 좀 잡아볼까?
전시의 백성을 괴롭히는 병사라면 조금 거칠게 대할지도 모르겠군.
그런 일이라면 찬성입니다. 돕게 해주세요. 모두 괜찮지?
찬성!
그래 줄래? 그럼 가자! 마음에 드는 녀석이라니까. 난 분명 저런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이 모험을 하는 거겠지.
기왕이면 실베스타와 함께 순찰하고 싶었지만 실베스타가 없으니 불안하군.
무슨 한숨을 그렇게 쉬어?
응? 아무것도 아니다. 그보다 상황은 어떻지?
어떻긴? 테오님이 예측한 대로지. 반란이다. 어린 영주를 우습게 본 거야. 달빛의 섬 영주가 되고 싶은 호족놈들 세력이 뭉친 거야.
파스칼, 우리가 이 전쟁에 끼는 것이 옳다고 보나?
황제는 어느 쪽이 승리하건 관심 없을 거야. 승리하는 쪽이 바칠 세금엔 관심 많겠지만.
그러니 솔직히 말해서 우린 빠졌으면 좋겠어. 우리 목적은 역사의 전면에 나서는 게 아니라 그림자 속에서 파괴의 힘을 봉인하는 것이니까.
글쎄, 난 자신의 정의를 관철하기 위해 필요한 폭력은 인정하는 편이라.
실베스타 선생님 앞에서 그런 이야기 했다간 혼날걸?
하지만 뭐라고 변명을 해봐도 전쟁에 뛰어든 순간 우린 이미 생명의 가치를 계량하고 있는 거다. 아군인지 적군인지 다수인지 소수인지 나에게 가치 있는 생명과 가치 없는 생명을 나누는 게 전쟁이니까.
델론즈, 그런 생각에 너무 깊이 매몰되다가는 지금까지 우리가 봐온 수많은 지배자들이 한 실수를 우리도 반복하고 말 거야.
그래, 그렇겠지. 하지만 그래도 난 고귀한 생명은 있다고 믿는다. 예를 들면 실베스타처럼.
나도 선생님이 고귀하다는 건 알아. 하지만 선생님은 그런 이야기 엄청나게 싫어하실걸?
하, 맞아. 그게 문제지. 실베스타는 그런 세상을 바꾸기 위해 이 여행을 시작한 거니까.
모두 잡아먹었수마.
어, 저건 몬스터잖아. 왜 몬스터가 전쟁터에 있지? 저놈들, 항복한 병사들도 막 죽이고 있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 전쟁에 끼자고? 아니면 말자고?
그런 건 잘 모르겠다. 하지만 사람들을 구해야 해. 가자, 파스칼!
내 놈, 어디서 온 놈이냐? 아이사와 오가는 배는 모두 통제했는데.
음? 배를 구할 수가 없다 했더니 니놈들 짓이었나. 덕분에 나룻배로 건너왔다. 아주 고생했지.
하, 여기까지 나룻배로 왔다고? 노라도 저어서 왔다는 거냐?
그래, 노를 저어왔는데?
지금 우리더러 그 말을 믿으라고?
믿으라고 강요한 적 없다. 그런데 니놈들이 믿지 않으면 어쩔 거냐?
대장님, 이번 반란은 본토 쪽하고 이야기 다 끝난 것 아니었습니까?
반란?
이 멍청한 놈! 입을 함부로 놀리다니.
죄송합니다.
내 놈 정체는 모르겠다만 이렇게 된 이상.
반란이니 뭐니 관심은 없다만. 감히 내게 칼을 빼? 대가가 좀 비쌀 텐데.
그런데 테오가 늦는군. 설마 섬 일을 해결한다며 눌러앉지는 않겠지?
아, <laughs> 그러면 파괴 조각 찾는 여행이 조금 늦어지겠는데요? 그래도 영주의 조부가 테오님의 친우였다면 그러면 남는다는 선택을 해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착한 녀석 같으니. 아, 그래. 네 말이 맞다. 파괴의 조각을 봉인하는 여행도 중요하지만 친구도 중요하지. 테오도 테오만의 생각이 있을 테니 우릴 따라오라고 강요할 순 없겠지. 그럼 아이사에 남은 파괴의 조각들은 어쩐담? 꽤 많이 있을 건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 이럴 줄 알고 제가 다 손을 써놨습니다.
오! 파스칼, 델론즈! 언제 온 거야?
<laughs> 방금 막 왔네. 오래 자리를 비운 것도 아닌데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주니 좋은데.
<laughs> 당연히 반갑지. 그런데 파스칼, 손을 써놓다니 뭐를 손 썼다는 거야?
실력 있는 해결사들에게 아이사의 파괴 조각을 모아달라고 이미 의뢰해뒀습니다.
뭐? 파괴의 힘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잖아. 해결사라면 돈만 밝히는 녀석들인데 파괴의 힘에 대해 알게 되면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른다고.
하하, 절 믿어보세요. 그림자단이라고 아시죠? 아이사 최고의 정보조직. 의뢰한 곳은 거기라고요.
그림자단? 거기라면 나도 들어본 적 있지.
거기 대장이 사신이라는 이명을 가진 남자, 맞지? 사신임에도 무고한 사람은 죽이지 않는다는 신조를 지닌.
맞아요. 친해지라고 권하긴 어렵지만 정보 조직, 암살 조직, 용병 조직 이런 건 절대 안 없어지잖아요. 특히나 지금처럼 혼란한 세상이라면요.
네가 매일 하는 말이잖아. 우린 모든 악을 멸하기 위해 여행하는 게 아니라 파괴의 힘을 봉인하기 위해 여행하는 거라고. 모든 악을 멸하고 이상향을 만들려던 자들이 어떤 말로에 다다르는지 모르지는 않지.
파괴의 힘을 봉인하겠다는 소망도 작지는 않아. 이용할 수 있는 건 뭐든 이용해야 겨우 닿을 수 있는 소망이다.
그림자단은 엄한 규율이 있고 황실과도 연이 닿아 있으니 충분히 이용할 가치가 있는 조직입니다.
아, 그래. 그림자단은 잘 모르겠지만 파스칼, 널 믿으니까. 네가 쓸만하다면 쓸만한 거겠지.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쪽에서 보낸 해결사가 지금쯤이면 달빛의 섬에 도착했을 겁니다. 만나기로 한 약속 장소로 가시죠.
그림자단이라.
아무래도 그렇겠지? 정보 조직이 고작 15년 정도 사이에 생기거나 사라질 리는 없으니까.
엘렌 엘린 자매가 지금 시대에도 있을까?
다크엘프는 엘프만큼 오래 사는 종족이니까 어쩌면 있을지도 몰라.
야, 그쪽이 의뢰자냐? 많이도 몰려왔군. 그래서 누가 파스칼이지?
하! 해결사 주제에 의뢰인을 함부로 부르다니 입이 험한 녀석이구나. 그래, 내가 파스칼이다. 네 녀석의 의뢰인이지. 돈은 언제나와 같은 방식으로 지불하겠다. 물건은 내려놓고 이만 물러가도록 해라.
높으신 분의 의뢰라더니 혓바닥이 마음대로 춤추는 광대 아닌가.
뭐? 천한 것 주제에 감히!
그러다 일찍 죽는다, 너.
자자, 그만하지. 파스칼, 저쪽은 어려운 임무를 해냈어. 파괴의 조각 모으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는 우리가 제일 잘 알잖아. 그리고 그쪽도 그림자단 의뢰비가 싸진 않을 텐데. 군말 없이 받아들인 거면 충분한 대가를 받았다는 뜻이겠지?
치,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신다면야.
아니, 난 아직 대가를 받지 못했다.
뭐?
그래, 그 눈빛. 네 놈이 테오로구나. 내가 받고 싶은 의뢰비는 하나다. 아이사 제일검, 네 놈과 겨루는 것. 그걸 위해 이상한 돌 조각을 모으라는 황당한 의뢰를 받아들였다. 이런 돌로 뭘 하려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못하게 될 거야. 오늘 내 손에 죽을 테니까. 내 이름은 카일. 기억해두어라. 지옥에 가서 내게 죽었다고 하면 동정해줄 녀석들이 많을 거다. <laughs>
내 놈. 생각보다 더 재미있는 놈이잖아. 안 된 이야기지만 난 테오가 아니야. 테오는 중요한 볼일이 있어서 잠시 떠나 있거든.
뭐? 이런 젠장. 관짝 같은 나룻배를 타고 여기까지 노저왔건만.
나룻배를 타고 왔다고? 육지에서 여기까지? 정신 나간 놈이었군.
난 실베스타다. 보다시피 창잡이지.
그럼 우선 네 놈을 꺾어놔 볼까? 동료의 잘린 머리를 보면 테오놈이 쫓아오겠지.
보자 보자 하니 감히!
의뢰는 취소다. 그림자단에 항의하려면 해. 테오가 아니라면 관심 없다. 그러니 이 돌덩어리들을 받고 싶다면 테오 보고 직접 오라고 해라.
무엇이? 네 놈이 감히 황족의 의례를 마음대로 파기한다고?
어, 좋아 좋아. 한꺼번에 덤벼봐.
아니, 모두 물러서. 이 재밌는 녀석은 내가 상대하지.
선생님!
실베스타!
응? 왜? 너희들 설마 내가 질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
그건...
따라와. 싸울 만한 곳이 있으니까.
놈! 죽어라!
나하하하! 어딜 공격하지? 난 이쪽인데.
실베스타님은 일부러 몬스터가 많은 곳으로 유인하는 것 같아. 저 카엘이라는 자도 꽤 강해 보이는데 실베스타님은 여유가 있나 봐.
그렇지 않다. 저자, 평범한 암살자로 있을 실력이 아니야. 쇠사슬 무기는 자주 볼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만큼 다루기 어려운 무기지만 능숙하게 사용하는 자라면 순식간에 상대를 찢을 수 있지.
하, 무시무시하네요.
저 사슬 공격, 미리 보지 못했다면 파스칼이나 나였어도 위험했다.
제대로 싸워!
엄청난 재능이야. 2, 3년 정도만 지나도 나나 테오와 대등하게 싸울 수 있겠는데. <laughs> 어떻게 성장할지 기대가 되는군. 하지만 타임아웃이다. 아쉽지만 그 실력으로는 테오 옷깃도 스칠 수 없어.
뭐라고? 정말로 테오라는 놈이 너보다도 강하단 말이냐? 그래. 그렇다면 정말로 재미있겠구나.
<laughs> 패기 하나는 끝내주네.
뭐라고? 이놈, 더 싸워라!
파괴의 조각이 필요한 건 맞는데 굳이 더 싸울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이놈이!
이곳 달빛의 섬에도 파괴의 조각이 있을 거다. 그것도 다 찾아서 가져와.
그래?
좋다. 까짓거 그런 조건이라면 상관없지.
파괴의 조각을 금방 모은다고?
엄청난 자신감이네.
대신 내가 모은 이 돌덩어리들은 다음 승부까지 내가 보관하겠다.
<laughs> 진짜 패기 하나는.
뭐지?
여긴 에반과 카린, 그리고 이 친구.
예?
선생님, 왜 하필 에반이에요? 이 녀석, 아직 우리 일행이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런 중요한 임무를...
그래? 그럼 파스칼, 네가 갈래?
싫어요.
연인은? 봤지? 그래서 그래. 파괴의 조각은 위험하니까. 이 정도 조건이면 너도 문제 없겠지? 카일?
어리석군. 내가 다른 마음을 먹었을 때 이 셋이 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
자, 그럼 에반, 카린.
실베스타, 자네는 에반을 걱정하고 있군.
응?
좋건 싫건 이미 달빛의 섬 전쟁에 휘말리기 시작했어.
나? 아, 내 마음속에 들어갔다 나오기라도 한 것 같구만.
선생님!
저 아이는 전쟁과 어울리지 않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다.
선생님! 저는요.
응? 네가 없으면 내가 곤란하잖아.
그렇죠. 제가 덜 중요하거나 그런 건 아니죠.
<laughs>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우리 사이에.